경찰 무리한 수사, 변호사 도움 없이 대응하면 불리할까? 경찰의 과도한 수사 상황에서 변호사 없이 대응할 경우 조사 과정에서 발언 하나가 불리하게 증거로 남거나 오해를 불러일으켜 혐의가 강화될 위험이 높습니다. 실제 사례에서도 초기 진술에서 감정적 표현이나 추측성 발언으로 인해 기소가 확대된 경우가 많습니다. 현실적 대응에서는 변호사 선임을 통해 사건의 사실관계와 증거를 철저히 검토하고 조사 시 핵심 사실만 명확히 진술하며 불필요한 의견과 추측은 배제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조사 전후로 증거관리, 법리 검토, 수사기관 대응 조율을 수행하며 조사 과정에서 방어권을 실질적으로 보호하고 향후 재판 대비 자료를 체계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전문 변호사의 조력은 초기 단계에서 혐의 최소화와 법적 리스크 예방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